자, 3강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part 3로 이제 넘어가서, 자, 대화문을 좀 보죠. 자, 4개의 대화문, 자, 총 12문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1번부터 43번까지 첫 번째 대화문, 자, 보겠습니다. 자, 41번. 자, what did the speakers just finished, finished doing? 음, 자, 그, 화자들이, 자, 막 끝낸 게 뭐냐, 이거죠? 음, 뭐 하는 걸 끝냈습니까? 이렇게 나왔고요. 음. 자, 구체적인 걸묻겠죠 세부 정보, 음, 특정 정보 파악하기. 음, 자, 1번에 있으면, 흐름상 가장 먼저 해당되는 단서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100% 들어맞습니다. 42번. What benefit does the man mention? 남자가 언급하는 혜택, 있죠? 이득. 이게 뭐냐? 남자의 대사에서 반드시 나오겠죠. 자, 역시 순서상 두 번째로 나올 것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43번에 What will the woman do next? 여자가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까요? 이거는 여자의 대사를 통해서 나올 확률이 높고, 저와 같이 마지막 부분 그러니까 단서의 흐름상도 가장 마지막에 나올 것이다. 그래서 문제의 단서는 순서대로 나온다. 이 순서가 뒤죽박힐 때는 경우는 아주 드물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렇게 예상을 하시고 듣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보죠. Mark. Thanks for helping me rearrange the storefront. 음, 여기서 여자의 대사를 통해서 화자들이 무엇을 했다라는 걸알 수가 있죠. Mark. 자, Mark 남자를 부르면서 Thanks for helping me rearrange the storefront. 다시 한번. Thanks for helping me rearrange the storefront. Thanks for helping me rearrange the storefront. 가게 앞쪽이에요. Shop front라고 하기도 하고 store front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이거를 다시 재정리, 재배열하는 것을 도와줘서 감사해요. 자 그러니까 가게 앞쪽에 뭔가를 새롭게 한 거죠. 그런데 음, 조금 더 들어보면 이제 구체적으로 뭐를 r e a r r a n g e 했는지를 예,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I think the new running jackets and pants displayed the entrance to the store looks fresh and inviting now. 여기까지. I think the new running jackets and I think the new running jackets, 달릴 때 있는 자켓이죠. 의류 하고 pants displayed the end pants 바지. 그러니까 running jackets and pants 이걸 한 단어로 보시면 돼요. 다시 한 번. I think the new running jackets and pants d i s p l a y at the entrance to the store look. 자 그런데 new running jackets and pants d i s p l a y at the entrance to the store. 여기까지 확장해서 보시면 자 가게 쪽으로 들어간 입구에 새롭게 온자 달릴 때 입는 자켓하고 바지 팬츠가 여기까지 주고 looks fresh and inviting now. 자 looks fresh and inviting now. 이제 새롭게 배열하니까, 진열한 걸 새롭게 배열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의류들이 더 신선해 보이고, inviting은 사람을 끄는 이런 뜻이죠. 솔깃한. 더 매력적으로, 솔깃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가게 앞쪽에다가, new running jackets and pants 이 상품들을 사, 새롭게 이제 진열, 어, 전신한 거죠. 진열한 겁니다. 자, 이걸 끝낸 거죠. 그래서 41번의 답이, C의 reorganize인가 display case 진열대를 새롭게 자 reorganize 새롭게 배열했다 이 거죠 그래서 rearrange하고 동의어로 reorganize한 라걸 이제 썼습니다 정답 C번이 되겠네요 자그 다음에 I agree I think it is a big upgrade in visual style I agree 자 I 동의한다고 하고요 I think it is a big upgrade in I think it is a big upgrade. 아주 큰 업그레이드예요. 새롭게 배열하는 것이 그러니까 좋아졌다는 얘기죠. 어떤 면에서? I think it is a big upgrade in visual style. In visual style. 자, 눈에 본 시각적인 스타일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업그레이드다. 새롭게 그 제품들을 배열하는 것이, 진열하는 것이. 자, 그래서 어떤 베네핏을 남자 가 언급합니까? 그렇죠. 더 시각적으로 잘 보일 것이는 얘기죠. 그래서, see m o n e merchandise will be more visible. 이렇게 또 p a 페 a p h 해놨습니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음. 네, 정답을 만드는 이런 이제 그 어, 표현이라는 것도 쉽지가 않죠 음. 그러니까 (paraphrasing이라는) 것은 이제 중요한 건데요. 음. 이거는 뭐 기출 나온걸다 정리하겠다 이건 어렵습니다. 워낙 방대한 양이 많기 아, 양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때 여러분들이 토의 특 자료의 문제를 풀던 여러분들이 뭐 토목 다를 듣고 계시면 해당되는 교재를 통해서 문제를 푸시던 또 다른 교재를 공부하시면 거기 나오는 것들을 그때그때 그때 여러 번 눈여겨보시고 입으로 발음해 보시면서 자꾸 인풋의 양을 늘리는 그런 방향으로 공부를 해나가면 돼요. 음. 자 그래서 42번까지 해결하고요. 그래서 그다음에 When customers first enter, they will most likely notice some of our best ticket items prominently displayed right in the entryway. 이게 음, 한 문장입니다. 굉장히 길었는데요. 자 일단은 어떤 의미가 머릿속에 남아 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모든 단어가 다 기억이 남지 않죠. 그럼 저도 뭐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아 새롭게 진열을 했고 그것이 굉장히 더 솔깃하게 보인다. 큰 업그레이드다. 눈에 보인 시각적으로 봤을 때 그러고 나서 남자가 보충해주는 말로 뭔가 했어요. 사람들이 오면 더잘 눈에 들어올 것이다. 그게 대충 이런 내용이죠. 다시 한 번. When, customers first enter, they will most like... When the customer first enter, 자, 커스터머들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다시 한 번. When customers first enter, they, they will most likely notice some. Of... They will most likely notice 아마도 눈치챌 거예요. Our best, our best ticket items. 이거는 best selling items와 같은 얘기예요. 가장 잘 팔리는. 물품들을. Prominently displayed right in the entryway. 자, 그런데, prominently displayed right, right in the entryway. 음. 자, 그래서, prominently 두드러지게 전시된. 근데 어디에? in the entryway. 자, 이거는 건물의 입구의 통로죠. 음. 그러니까 앞쪽에고했으니까 입구 쪽의 통로에 아주 두드러지게 진열되어 있는 이 제품들을 아마 이 사람들이 눈치를 챌 것입니다. 그래서 더잘 보이는 곳에 더비주블하게 그렇게 제품을 진열했다. 그래서 아주 이제 빅 업그레이드다 이렇게 이제 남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그 다음에요. I think we should add some of the brand new athletic shoes. I think we should add some. 자뭘 더하고 싶어요? I think we should add some of the brand new athletic shoes. 자 some of the brand new athletic shoes. athletic s h o e 라는 것은 자 운동화예요. 스니커즈와 뭐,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운동화를 좀더또브랜뉴 이유니까 그러니까 새롭게 온 이제 새로운 운동화를 조금 더더 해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Having them paired together with the new running clothes could be a great combination. 자 그리고 또 이제 보충해 주는 말이 나오는데요. Having them paired together with the 자 having them paired together 같이 짝을 이루게 하는 거. 이렇게 athletic shoes 운동화하고 저 running jacket, s and pants를 같이 짝을 이루게 하는 것이 new running clothes could be a great combination. 자, could be a great combination 아주 훌륭한 조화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I'll go unpack them now and bring them up front. 이렇게요. I'll go unpack them now. I'll go unpack them now. 자, 풀겠다. 그러니까 brand new athletic shoes가 왔는데 아직 진열이 안돼 있고 그거를 이제 풀겠다는 거죠. 까마도 이제 상자로 이제 소매점에 물건이 들어왔으니까 그걸 이제 풀어서, 그 다음에, and, and bring them up front. 앞쪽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이게 여자가 할 행동이죠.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43번 정답은 A번에 unpack some items. 물품을 푸는 거. 응. 패킹을 푸는 거. 응. 여기 나왔죠. 정답은 A번이 되겠네요.

When customers first enter, they will most likely notice some of our best ticket items prominently displayed right in the entryway. I think we should add some of the brand new athletic shoes. Having them paired together with the new running clothes could be a great combination. I'll go unpack them now and bring them up front. 자 다음 대화로 44번 Who most likely is the man? 남자는 아마도 누굴까요? 자, 이런 이제 문제는 뭐 특정 세부 정보를 파악하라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대화 안에서의 전반적인 대화문 전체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라. 이런 이제 문제 유형입니다. 토익에서 보통 이제 general information question 이라고 붙이고 information 을 빼고 general question 에서 뭐 GQ 이렇게 이제 약어로 저도 얘기하고 많은 또 토익을 이제 가르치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자, 그래서 대화 전반적인 걸 듣고 단서가 여러 개 나온 것을 이제 통해서 간접적으로 추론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으나 제가 말씀드린 토익의 대화문 혹은 뒤에파트파의 담화문은 문제가 세개 편성되면 단서를 거의 순서대로 이렇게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앞쪽에 결정적인 단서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대부분 들어맞습니다. 45번. Why does the woman want to meet with the man? 남자, 여자는 왜 남자하고 만나고 싶어 하느냐? 자, 원하는 것은 어, 당연히 본인이 얘기하겠죠. 여자의 대사에서 단서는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46번에 What will the m a n do on Monday. 아주 구체적인 게 있습니다. 월요일이라는 이 정보를 잘 활용하시는 게 필요하죠. 남자가 월요일에 뭘할 것입니까? 자, 들어보겠습니다. Hi Bruce. Hi Bruce 인사고요. 하 This is Professor Elizabeth Winstead. 자, This is Professor Elizabeth Winstead. 본인 교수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은 누굴까요? 뭐 동료 교수일 수도 있고, 학생일 수도 있겠죠. 조금 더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I teach a philosophy class on Thursdays. I teach a philosophy class on Thursdays. I teach a philosophy class on Thursdays. 목요일마다 제가 철학 수업을 가르칩니다. I'm calling today to see if you could stop by my office to discuss a few things about your final research project you turned in last week. 음, 여기서 자 남자가 누군지가 나오죠. 다시 한번. I'm calling today to see if you could stop by my office to. I'm calling today to see if you can. You could stop by my office to discuss a few things about your final research project. To discuss uh, a few things about your final research project. 너, 너의 마지막 research project에 대해서 몇 가지를 논의코자 사무실에 들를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려고 전화했어. 김 부장이었습니다. 이런 거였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m calling today to see if you could stop by my office to discuss a few things about your final research project you turned in last week. 하고 제 마지막 you turned in last week까지. 그래서 너가 지난주에 turn in 제출을 했듯이죠. turn in, hand in, submit. 우편으로 뭘 제출하는 건 send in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다 나오는 거니까 정리하시고, 자, 그래서 지난주에 제출한 그 파이널 어리서치 프로젝트에 관해서몇 가지 논의코자 사무실에 들을수 있는지 한번 확인 코자 전화를 했어요. 자, 당연히 프로젝트를 제출하는 사람이니까, 남자는 어스튜 n t 학생이 되겠죠. 정답, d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여자가 왜 만난고자 하는 것도 여기서 이미 나왔죠. 이기무장 안에서. 자, 그렇죠. 프로젝트. 근데 이거는 교수가 학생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당연히 과제겠죠. 그래서 C번의 to discuss a project assignment. 프로젝트 과제를 논의하고자 여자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45번 C가 되겠죠. 자, 그다음에 I'd be happy to drop in. i l l be happy to drop in. stop by, drop by, drop in. 다 들르다. 그래서 어제 기꺼이 들를게요. 사무실에 찾아가겠습니다. When can I come by to meet with you? 자, when can i come by to meet with you? 자, 교수님과 만나려면 제가 언제 들리면 될까요? 그랬더니 Well, my normal office hours are monday afternoon from 3 to 5 pm. 자, normal office hours. 그러니까 이제 사무실에 있는 시간이라는 거죠, 교수님이. 교수, 교수 사무실에. 자, 월요일에 오후 3시부터 5시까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다음에 Can you come by sometime then? 자, can you come by sometime then? 그때 언제 좀올수 있겠어요? 라고 하니까요. Yes, I can make it closer to 5 p.m. though. 이렇게? Yes, I 올수 있는데. Yes, I can make it closer to 5 p.m. though. 자, I can make it closer to 5 p.m. though. 자, 세시부터 5시까지로 얘기했으니까 제가 closer to 5 p.m. 하지만 맨 끝에 though라는 부사는 그러나 이런 뜻이고요. 하지만 제가 5시에도 가깝게 갈수 있을 것 같다. 3시 쪽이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이제. 교수, 교수 사무실에 계시는 시간 거의 이제 거의 끝날쯤에 그때 갈수 있겠다고 얘기를 해요. I have a presentation in my economics class at 4pm. 이유가 뭐예요? I have a presentation. I have a presentation 발표가 있습니다. I have a presentation in my economics class. In my economics class 경제학 수업에서 at 4pm. 4시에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걸 끝내고 가면 5시 가까이 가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근데 이게 무슨 요일이었어요? 그렇죠. 교수님이 normal office hours Our Monday afternoon from 3 to 5 p.m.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때 월요일이죠. 월요일에 제가 발표가 경작 수업이 있기 때문에 5시에 가깝게, 다 5시, 5시 쪽에 더 가깝게 갈수 있겠다. 자, 그러니까 월요일에 남자가 할 것은 발표하는 거죠. Give a presentation. 정답 A번이 되겠습니다. 46번. 다 해결됐네요. But should be done before 5. But should be done before 5. 4시에 발표가 있지만 5시 전에 끝날 것입니다. Thanks. Questions 44 through 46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Bruce. This is Professor Elizabeth Winstead. I teach a philosophy class on Thursdays. I'm calling today to see if you could stop by my office to discuss a few things about your final research project you turned in last week. I'd be happy to drop in. When can I come by to meet with you? Well, my normal office hours are Monday afternoon from 3 to 5 p.m. Can you come by sometime then? Yes, I can make it closer to 5 p.m., though. I have a presentation in my economics class at 4 p.m., but should be done before 5. Thanks. 자 다음 대화로 이어가죠. 47번 what does the man ask about 남자가 무엇에 관해서 묻습니까? 그렇죠? ask about something가 뭔지 묻다 뜻이니까 남자가 뭐 질문을 하겠죠. 어, 그리고 특정 정보 파악하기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앞부분에 역시 순서상 단서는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면 되는 문제이고 자, 48 what does the man say he wants to avoid doing 남자가 뭐 하는 것을 피하고 싶다고 얘기합니까? 당연히 남자의 대사에서 단서는 나오겠습니다. 49번에 What will the woman probably do next? 여자가 아마 어떤 행동을 다음에 할까요? 음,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음, 여자의 대사를 통해서 답의 단서가 나올 확률이 높은 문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역시 순서대로 풀리고 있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Hey Alice. Hey Alice. 자, 이름 부르고요. Did you happen to notice if tech support came over to refill the printer ink cartridges? 음, 이거예요. 자, 물어보고 있죠. 자, 다 모든 단어 기억에 안 남을, 남을 수 없어요. 길기 때문에. 자, 핵심의 정보. Tech support came over, replace ink cartridges. So 이런 정보들이에요. 다시 한 번. Did you happen to notice if? Did you happen to notice if? 혹시 이랬는지 어쨌는지를 눈치챘냐? 그러니까 알았냐 이거죠. Happen to 뜨면 혹시 뭐뭐 뭐 했어 이런 의미예요. Tech support came over to replace. 자, tech support. 자, 기술 지원 부서죠. Tech support. Came over 왔는지 tech support came over to refill the printer ink cartridges. To refill the ink uh, cartridges. Uh, 그러 그러니까 refill the printer ink cartridges 이렇게 나오네요. 정확하게는. 자 그래서 printer ink cartridges를 refill 재충전해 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건 뭐 cartridge를 그, 그 보통 뭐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잉크를 뭐 재충전하는 경우도 있 아니냐 카트리지 바꾸는 경우도 뭐 보통 있고요. 자 이렇게 서어이 지원 기술 어, 어 기술 지원 그죠 t e c 포 s 에서 왔는지 직걸 하려고 음. 어 아셨나요 눈치채셨나요 저기 네, 물어요 자 그래서 4 7칠번 이거를 약간 paraphrasing 해놓은 것이 C번의 Equipment Replacement 장비 교체라고 할수 있겠죠 예. 음. 카트리지를 바꾼다는 거, 교한다는건 그런 의미일 테니까 보통의 경우에 자 정답 C번이 되겠고요. Someone was sent out this morning to check on a scanner. Someone was sent out this morning to check on a scanner. 자, someone was sent out. 누군가가 보내졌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왔다는 얘기죠. This morning to check on a scanner. 스캐너를 확인코자 한번 점검해 보는 것. 확인코자 아침에 누군가가 왔긴 했어요. But I don't think anything has been done about replacing any ink for the printers. 자, 그런데요. But I don't think anything has been done about replacing any ink for the printers. 보세 관하는 어떤 일도 이루어진 것 같지 않아요. 이제 모세 관한 것이냐면 Facing any ink for the printers. 자, replacing an y ink for the printer. 프린터의 잉크를 교체하는 것에 관해서는 어, 아무것도 된게 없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래요. 자, 그러면서 I have a gigantic meeting here in a few hours. The, I have a gigantic meeting here in a few hours. 몇 시간 후에 여기서 아주 큰 회의가 있습니다. I need to finish preparing my presentation materials and handouts. I need to finish preparing my presentation materials and handouts. 자 그리고 I need to I need to finish preparing my presentation materials and handouts. 자 발표 자료하고 유인물을 제가 끝내야 돼요. 그런데 프린터가 지금 뭐 잉크 카트리지가 교체가 안 돼서 안 되고니까 좀 급한 상황인 것 같네요. 자 그러면서 I don't want to have to postpone my meeting or I don't want to have to postpone my meeting or I don't Want to have to postpone my meeting? 이 회의를 연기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않는 어, 연기해야 않아요. I don't want to have to postpone my meeting or risk being late if I have to go outside to finish printing everything. 또 하나는 I don't want to have to postpone my meeting. 그리고 or risk being late if I and risk being late. 늦는 것을 그런 위험을 제가 무릅쓰고 싶지 않다. After go outside to finish printing everything. 이렇게 하면 그렇죠. If I have to go outside to finish printing everything. 제가 만약에 밖에 나가서 모든 거다 인쇄해야 된다 그러면 어, 제가 늦는 그런 위험성을 어, 위험을 가, 감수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팅을 연기하거나 아니면 제가 밖에 나가서 뭐 인쇄를 막 해야 와 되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회의 늦거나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습니다. 두 가지가 나왔는데 그 남자가 피하고 싶은 것은 회의에 늦거나 아니면 자 회의를 연기시키는 것이죠. 일정을 다시 잡는다는 것은 음, 그런 의미에서 유의어가 될수 있죠. 그래서 D번에 rescheduling an appointment. 이렇게 연결이 되겠습니다. 음, 정답 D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Let me make a call to the tech department. 자 Let me make a call to the tech department. 자 Let me make a call to the tech department. 기술 지원 부서에 제가 전화를 하겠습니다. 됐죠? 제가 할 일은 A번에 a c a l l e department. 한 부서에 전화를 하다. 요 자, 역시 페 페이싱 약간 돼 있고요. A번. And ask h e y c a rush the p r i y on this job. And, get... 자, they... and ask them if they can rush the priority on. If they if they can rush the priority on this job and get 음. on this job. This done for you and get this done for you. 그래서 우선순위를 좀 서둘 수 있는지 이 업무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을 당신을 위해서 좀 끝내줄 수 있는지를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정확하게 물어보겠다는 얘기네요. 음. 연결 되겠습니다. Questions 47 through 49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ey Alice, did you happen to notice if tech support came over to refill the printer ink cartridges? Someone was sent out this morning to check on a scanner, but I don't think anything has been done about replacing any ink for the printers. I have a gigantic meeting here in a few hours and need to finish preparing my presentation materials and handouts. I don't want to have to postpone my meeting or risk being late if I have to go outside to finish printing everything. Let me make a call to the tech department and ask them if they can rush the priority on this job and get this done for you. Where are the speakers?. 결정적인 것은 앞부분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되겠고요. 51번 what does the man suggest doing? 남자가 뭐할 것을 제안합니까? 남자의 대사에서 100% 답의 단서가 나오겠죠. 제안 반드시 뭐 남자의 말을 통해서 나올 테니까요. 52번에 what are the speakers concerned about? 걱정하는 말인지 묻고 있습니다. 음, 자, 들어보겠습니다. The directions I printed out from online say we should see a subway entrance two blocks up on Washington Avenue. 음, 첫 문장 아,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The directions I printed out from online say we. 네. The directions I printed online 어, say 그 나오죠. 음. 자 say가 사람이면 말을 하다지만 거기 앞에 사물주어가 나와요 무슨 뭐 문서랄지 표지판지로면 거기에 이렇게 쓰여 있다 나와 있다 이런 뜻이죠. 다시 한 번. The directions I printed out from online say we. The directions I printed from online say. 자길안내죠 Directions라면 제가 온라인에서 출력한 인쇄한 그길안내에 따르면 그안란내 이렇게 나와 있다. We should see a subway entrance two blocks up on Washington Avenue. 자, we should uh, we should see a subway entrance. 지하철 입구가 보여야 돼요. Two blocks up on Washington Avenue. 자, Washington Avenue에서 두블록더 올라가면. 어, 그러니까 디렉션을 딱 보니까, 어, 기란들해 보니까 어, 워싱턴 애비뉴에 두볼라 위에 저희가 지하철 입구가 보여야 되는데요. We are almost there, but I haven't seen a sign or any indication there's a subway station coming up. 그런데? We are almost there. But we are almost there. 거의 다 왔는데. But I haven't seen a sign or any haven't seen a sign. 표지판을 본 적이 없어요. Any indication there's a subway station coming up? 음. Or any indication there is subway station coming up. 자, 곧 subway station, 지하철역이 나온다는 그런 어떤 조짐, 혹은 암시 이런 거죠. Indication 하면. 어, 혹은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자, 뭐, 표지판도 전혀 없고, 어, 지하철역이 있다는, 그 다음에 지하철역이 뭐곧 나올 것 같은 그런 전혀 조짐 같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를 자, 조금 더 들어봐야죠. 이게 차를 운전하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건지 아니면 걸어간 상황인 건지, I've looked at every sign on the sidewalk and have I've looked at every sign on the sidewalk and I looked every sign on the sidewalk. 인도에 있는 모든 표지판을 봤는데. Haven't seen a thing. 자, but haven't seen a thing. 뭐 하나도 보지 못했어요. Maybe we missed it. Maybe we missed it. 우리가, 아마, 우리가 아마도 놓친 것 같습니다. Should we stop into a store and ask for directions? Okay. Should we stop into a store and ask for directions? Should we? Stop in to a store. 자, 우리가 자, 가게에 좀 들러서, That is probably. 들러서 Ask, for directions. Ask for directions. 영국 발음은 이제 d i r e c t i o n s 라고 directions라고 발음하죠. 길 안을 좀 여쭤볼까요? 음. 자, 됐죠? 어, 그러니까 이제 특별히 차아니라고 하는 단 어, 선택지 구성이 ABCD에 50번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죠? 인도에서 걷다가 뭐 인도의 사인을 봤다 안 봤다 이런 얘기 나오고 또 가게 들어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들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정답은 A 번이 되겠습니다. 어느 시리 사이드워크 도시 에 있는 그 이제 인도에서 대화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그 다음에 남자가 방금 제안했습니다. 그렇죠? Asking for directions. 길안내를 한번 요청해 보자. 길안내를 이제 가 상점 가서 다시 부탁을 해 보자. 자 그래서 5 1 번은 D 번에 Asking for directions 이렇게 나왔고요. 자그 다음에 That is probably a good idea. Our appointment with Mr. Newcomb is scheduled for two fifteen. Our appointment with Mr. Newcomb is scheduled for two fifteen. Mm. Our appointment with the Mr. Newcomb is scheduled for two fifteen. Be scheduled for, 그 시간 혹은 어떤 시점이 나오면 어느, 어느 때로 예정 잡힌 이런 뜻이죠. So we're 컴 e 의 c o 씨와의 미팅이 2시 15분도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We don't want to be late for this meeting, 자, we don't want to be late for this meeting. 이 회에 늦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늦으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죠. 늦어서는 안 됩니다. We don't want to be late for this meeting, and make our clients wait. 음, and make our client wait. 자, 거기 늦어서 우리가, 자, 우리의 고객들이, clients. 음, 자, 기다리게 하고 싶, 음, 해서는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I think we still have time. Let's not worry. 음. I think we still have time. Let's not worry. 아직 시간이 있는 것같으니 걱정하지 맙시다. 자, 어, 그, 어쨌든 뭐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 있지만, 둘다 여자도 늦겠다고 본격, 어, 직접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쨌든 회의에 지금 현재 시간에 맞춰서 못갈것 같은 전반적인 그런 자, 걱정이 담겨져 있죠. 그래서 52번은 자, being l a t 회의에 늦을 것. 이것이 이제 화자들이 걱정하는 바로 자, 해당이 되겠습니다. 정답 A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I'm going to jump into this cafe and ask for directions. I'm going to jump into this cafe and ask for directions. 그래서 제가 이 카페에 막 지금 급하게 들어가는 거죠. 바로 이제 점프해서 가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니까 바로 들어가서 제가 길안내를 요청을 하겠다. 길을 물어보겠습니다. Wait right here and I'll be right back. Hmm. Wait right here and I'll be right back. 여기 계시면 제가 곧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십 5십일 오십이 또 길을 찾아가는 길안내를 Questions 50 through 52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The directions I printed out from online say we should see a subway entrance two blocks up on Washington Avenue. We are almost there, but I haven't seen a sign or any indication there is a subway station coming up. I've looked at every sign on the sidewalk and haven't seen a thing. Maybe we missed it. Should we stop into a store and ask for directions? That is probably a good idea. Our appointment with Mr. Newcomb is scheduled for two fifteen. We don't want to be late for this meeting and make our clients wait. I think we still have time. Let's not worry. I'm going to jump into this cafe and ask for directions. Wait right here, and I'll be right back. 자 여기서 Part 3 마지막 대화, 그 다음에 Part 4두 질문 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좀 힘내셔서 4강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